안녕하세요. 단어를 맛있게 먹는 방송 단어고래TV 플러스의 단봉입니다. 단어고래TV 플러스에서는 세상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칼럼 사설로 워드게임을 실시합니다. 한 편의 칼럼 사설, 매일 읽기 어렵죠? 왜? 용어들이 낯설고 어렵기 때문이죠. 그래서 단봉쌤과 함께 워드게임을 한번 쭉 하고 칼사를 읽어보는 걸 추천합니다. 오늘의 칼럼은 한국경제 고두현 논설위원님의 2020년 3월 7일자 칼럼, 제목 실핏줄이 막히면입니다. 워드게임을 마치고 나면 링크된 신문사 홈페이지로 바로 들어가셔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워드게임 문제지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여 링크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칼사 워드게임 수준은 당연히 어렵습니다. 가로는 이쪽, 세로는 이쪽입니다. 이제 오늘의 워드게임 시작합니다. 먼저 세로 1번 두 글자 단어로 매로 시작합니다. 물건을 내다 파는 일을 뭐라고 할까요? 가게의 땡땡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. 그렇죠. 매출이겠죠? 매출. 비슷한 말은 판매, 반대말은 매입이 있습니다. 가로 2번입니다. 출이 두 번째에 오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그리고 다로 끝나는 낱말의 기본형입니다. 잇따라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요. 태풍으로 피해가 뭐 하였다. 예문에는 속출하였다가 들어가므로 정답은 그 기본형인 속출하다겠죠? 속출하다. 세로 3번. 다로 시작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다리미로 옷이나 천에 구김살을 펴는 일을 말하는데요. 어머니께서 셔츠 위로 물을 뿌리고 무엇을 시작하셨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다리미질이겠죠? 비슷한 말에는 다림질이 있습니다. 가로 4번. 질로 끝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음식물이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잘게 분해되고 변형된 물질을 말합니다. 몸속 땡땡땡땡 교환이 잘 이루어져야 건강하다. 정답은 대사물질. 세로 4번 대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입니다. 넓고 큰 자연을 말하는데요. 땡땡땡의 품으로 돌아가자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대자연이죠? 가로 5번입니다. 자로 끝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자신이 직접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경기가 침체되자 땡땡땡땡들의 시름이 깊어졌다. 그렇죠? 자영업자죠? 자영업자. 세로 6번. 자가 가운데에 오는 세 글자 단어입니다. 공업 생산의 원료가 되는 재료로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뭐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원자재죠? 원자재. 가로 7번입니다. 원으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입니다. 옛날 벼슬에 있던 사람을 말하는데요. 백성을 생각하는 무엇이 되시기를 바랍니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관원이죠? 관원. 비슷한 말로는 벼슬아치, 관원, 관인이 있습니다. 세로 8번.
관으로 끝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온몸의 조직에 그물 모양으로 퍼져 있는 매우 가는 혈관을 말합니다. 땡땡땡땡은 몸속 구석구석까지 영양소와 산소를 운반해 준다. 그렇죠? 모세혈관이죠. 비슷한 말로는 실핏줄, 모세관이 있습니다. 가로 9번입니다. 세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인데요. 규모가 작고 수입이 적은 것을 말합니다. 정부는 땡땡 농가 지원 사업을 실시했다. 그렇죠? 영세겠죠? 영세. 가로 10번입니다. 제로 끝나는 세 글자 단어로 물품을 생산하는데 보조적으로 사용되는 재료를 말합니다. 제품 생산을 위한 뭐로 기계유, 연료가 필요하다. 그렇죠? 보조적으로 사용되는 재료니까 부자재라고 할 수 있겠죠? 반대말로는 주자재가 있습니다. 세로 11번입니다. 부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로 부자 가운데서도 특히 큰 부자를 말합니다. 그는 계속된 투자의 성공으로 뭐뭐가 되었다. 그렇죠? 거부죠. 거부. 비슷한 말로는 백만장자, 대부가 있습니다. 가로 12번입니다. 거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로 거두어 가는 것을 말합니다. 버려진 쓰레기를 뭐 했다. 그렇죠? 수거죠. 수거. 세로 13번입니다. 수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로 국내에서의 수요를 말합니다. 즉 국민과 정부에 의한 소비와 투자를 말하는데요. 땡땡 경제 활성화가 필요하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말이죠. 그렇죠. 내수입니다. 내수, 반대말로는 외수가 있습니다. 세로 14번은 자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입니다. 필요한 돈이 나오는 근원을 말하는데요. 땡땡땡을 추적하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자금원이죠. 자금원. 가로 15번은 원이 세 번째로 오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제품을 만드는 데에 든 기본 비용을 말합니다. 재료비가 줄어들어 뭐 역시 낮아졌다. 그렇죠. 제조원가죠. 제조원가. 세로 16번. 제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입니다. 재봉틀이나 손으로 바느질하여 제품을 만드는 것으로 땡땡 공장에서 인형을 만들었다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봉제죠. 봉제. 세로 17번입니다. 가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로 사람이나 기계를 움직여 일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에어컨 뭐뭐를 중지했다. 그렇죠. 가동이죠. 가동. 가로 18번. 동으로 시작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콜레스테롤과 지방으로 동맥의 벽이 두꺼워지고 굳어져서 탄력을 잃은 상태를 말합니다. 흡연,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은 땡땡땡땡 발병을 높인다. 그렇죠. 동맥경화죠.
동맥경화, 비슷한 말로는 동맥경화증이 있습니다. 세로 19번, 화로 끝나는 두 글자 단어입니다. 목이 짧아 발목 아래로 오는 신발을 말합니다. 그는 청바지에 뭐를 즐겨 신었다. 그렇죠. 단화죠. 단화, 반대말로는 장화가 있습니다. 가로 19번입니다. 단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로 한 가지 약재만으로 조제되어 병을 고치는 약을 말합니다. 경제 문제에 땡땡땡은 없다. 조금 어려운데요. 정답은 단방약. 비슷한 말로는 단방이 있습니다. 세로 20번은 약으로 끝나는 세 글자 단어입니다. 어떤 병에 특별한 치료 효과를 내는 약으로 감기에는 땡땡땡이 없다와 같이 쓰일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특효약이죠. 비슷한 말로는 특효제, 묘약이 있습니다. 가로 20번은 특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입니다. 특별한 수요를 말하는 걸로 신학기 뭐로 학용품이 많이 판매되었다. 그렇죠? 특수입니다. 특수. 세로 21번은 세 글자 단어로 공으로 시작합니다. 생산자가 재료를 공급받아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에게 공급하기까지의 모든 연결망을 말합니다. 땡땡땡이 막혀 제품 생산에 차질이 생겼다. 그렇죠? 공급망이죠. 공급망. 가로 22번입니다. 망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로 이치에 맞지 않는 허황된 생각을 말합니다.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크게 성공할 거라는 땡땡에서 벗어나야 한다. 그렇죠? 망상이죠. 망상. 비슷한 말로는 망념, 몽상, 공상이 있습니다. 세로 23번. 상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로 상업상의 주도권을 말합니다. 치밀한 준비로 무엇을 장악하였다. 이미 정답이 보이는데요. 상권이죠. 상권.
이제 칼럼 읽으러 가볼까요?